한번 구매하면 최소 3년에서 5년 사용하는 모니터이기에 고르기 상당히 껄끄러운데요. 또한 다양한 브랜드와 스펙에 따라 비용이 천차만별이라 무엇을 고를지 망설이게 됩니다. 모니터 선택 시 고려할 사항은 크기, 해상도, 패널, 주사율, 색재현율 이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모니터를 선택할 때 처음 보게 되는 것이 크기인데요. 최근 트렌드는 24인치에서 27인치로 옮겨져 27인치가 표준 모니터로 자리 잡게 되었고 점점 32인치로 넘어간 추세입니다. 두 번째로 해상도는 사용 목적에 따라 FHD, QHD, UHD로 나눠지게 됩니다. FHD 화질은 1920, 1080 픽셀이고 QHD는 2060, 1440 픽셀로 쿼드란 용어는 HD의 4배 해상도에서 유래가 되었고요. UHD는 3840, 2160 픽셀로 full HD의 픽셀 해상도의 4배라 4K UHD라고 불리고 있죠. 높은 해상도에 따라 그래픽 카드도 따라줘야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 바라고요. 세 번째로 패널은 IPS, VA, 나노 IPS, TN, OLED 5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시장의 70%는 IPS 패널로 어느 방향에서나 선명한 화질을 보여주는 광시야각이 매우 큰 장점이고요. 23% 점유율을 보인 VA 패널은 높은 명암비를 제공해주고 생생한 색 재현을 보여주지만 빠르게 진행되는 게임이나 비디오 재생에서는 모션 블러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TN 패널은 응답 속도가 빠른 모니터에 탑재되어 있고 OLED 패널은 아직까지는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주사율은 6가지 주사율이 있고 144HZ 이상부터 확실한 부드러움을 보여줘 빠른 움직이는 장면이 필요한 FPS에서 많이 사용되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색 재현율은 해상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디테일한 부분들을 고화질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퀄리티를 더 높여줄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해 색을 얼마나 잘 표현할 수 있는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무용, 게임용, 작업용으로 5가지 제품들을 선정해 봤고요. 꼭 자신에게 맞는 제품 찾길 바라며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용도별 가성비 모니터 베스트 5입니다. 게이밍 모니터를 고를 때는 먼저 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주사율은 기본 144HZ 이상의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고 FHD 해상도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가지로 선정해 봤는데요. 벤큐 모니터 모비우스 EX2710S와 한성컴퓨터 FHD IPS 144를 선정해 봤습니다. 벤큐는 27인치 크기의 IPS 패널 FHD 해상도 165Hz의 주사율을 갖췄고 1m/s 응답 속도와 1000대1 명암비 300 칸델라 밝기를 지녔으며 부가 기능은 플리커 기능, 블루 라이트 차단, 자동 밝기 조절, 색 영역 99%로 좋은 스펙을 보여줍니다. 스피커도 탑재되어 있고 인증받은 피로도 저감 기술과 높낮이 조절이 되어 전후, 좌우, 상하로 움직이는 기능은 장점으로 꼽지만 DP 케이블선은 따로 구매하는 점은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한성 모니터는 가성비 제품으로 27인치 크기의 IPS 패널, FHD 해상도 144HZ 주사율을 갖췄고 1m/s 응답 속도와 1000대1 명암비 320 칸델라 밝기를 지녔으며 부가 기능으로 flicker free, blue light 제어 기술, 색 영역 88% 무난한데요. 부드러운 화면과 빠른 응답 속도, 가성비 좋은 게이밍 모니터를 찾는다면 눈여겨볼 만한 제품입니다.
먼저 사무용 모니터를 찾는다면 가격 대비 적당한 성능을 갖춘 제품을 고르면 되는데요. LG전자 27MN430HW와 삼성전자 S27C310 이 두 개의 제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LG전자는 27인치 크기의 IPS 패널, FHD 해상도, 75HZ 주사율을 갖춘 제품인데요. 5mm/s 응답 속도와 250 칸델라 밝기, 1000대1 명암비를 갖췄고 부가기능으로 flicker free, blue light 차단, 색 영역은 72%로 괜찮은 스펙을 보여줍니다. 또한 넓은 화각과 250 칸델라는 눈에 편안한 밝기로 안정적인 화면을 제공해주지만 높낮이 조절이 안되는 부분과 스피커가 없는 부분은 아쉬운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성비 제품으로 사무용, 웹서핑용, 서브용으로 충분한 제품이고요. 삼성전자 역시 27인치 IPS 패널, FHD 해상도, 75HZ 주사를 갖췄고 5m/s 응답 속도와 250 칸델라 밝기, 1000대1 명암비를 지녔고 부가기능으로 flicker free, blue light 차단, FreeSync, 색 영역 72%로 사무용으로 문제없이 사용이 되며 대기업 납품자께 1년 AS가 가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용이나 영상 편집 전문 디자인 작업용을 찾는다면 해상도와 색감, 밝기 등을 따져봐야 하는데요. 사진이나 영상은 해상도가 높을수록 작업 효율성이 높고 상세한 표현과 색감 정확도가 높을수록 작업자가 의도한 표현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델 울트라샤프 U2723QE는 이러한 조건이 부합이 되는데요. 27인치 크기의 IPS 블랙 패널, 4K UHD 해상도, 60Hz 주사율을 갖췄고요. 5m/s 응답 속도와 2000대1 명암비, 400 칸델라 밝기를 지녔으며 부가기능으로 flicker free, blue light 차단, 색 영역 sRGB 100%와 DCI 98%, 색 재현율을 보여줍니다. 색 표현력이 좋고 정확한 품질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성능 등 모두 갖춘 작업용 모니터를 찾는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용도별 모니터 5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